트럼프 감세 법안 통과됐습니다. 그런데 한국의 반도체, 전기차, 태양광 기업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? 미 상원은 One Big Beautiful Bill 오비비비에이를 통과시켰고 트럼프 대통령은 칠월 사일 서명할 예정입니다. 이 법안은 바이든 행정부의 청정에너지 세액공제를 대폭 축소하거나 조기 종료하는 내용으로 규모만 사조 오천억 달러에 달합니다. 가장 직격탄은 전기차. 원산지 조건 충족 시 최대 칠천오백 달러 세액공제는 구월 삼십일부로 종료됩니다. 기존 협의했던 예외 조항도 무력화됩니다. 이거는 미국 내 현대, 기아 등 판매의 직격탄입니다. 그러나 배터리 업계엔 밝은 소식도 있습니다. 엘지에너지솔루션과 SK온 등에 적용되는 첨단 제조 생산공제는 예외적으로 유지되며 세액공제율은 단계적으로 축소되어 이천삼십삼 년 폐지됩니다. 중국산 소재 의존 기업은 혜택 제외 조항도 포함되어 한국 업체엔 오히려 유리합니다. 반면 태양광, 풍력 산업은 최대 피해가 예상됩니다. 세액공제 종료 시점이 기존 이천삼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말로 오 년 앞당겨졌고 적용 기준도 강화됐습니다. 한화큐셀 등 한국 기업의 미국 공장 건설에도 부담이 늘어났습니다. 그런데 반도체는 긍정적입니다. 미국 내 반도체 생산 투자에 대한 세액공제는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확대됐습니다. 삼성, 에스케이하이닉스, 인텔 등 현지 생산 기업들이 대표적인 수혜 국면입니다. 다만 보조금 계약의 재협상 우려도 존재합니다. 정리하자면 전기차, 재생에너지는 타격, 배터리 일부 유지, 반도체는 수혜. 앞으로도 관련 소식 놓치지 마세요.